어릴 때 어, 친구들이랑 땅 따먹기 게임을 참 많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이런 공터에 바닥에 선을 그어가면서 처음에는 이 손바닥만한 땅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병뚜껑을 이렇게 탁, 탁, 탁 세 번 튕겨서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땅 안으로 들어오면 이 병뚜껑이 지나간 자리만큼 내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내 땅이 점점 넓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 따먹기 게임, 내 땅이 조금씩 조금씩 넓어지는 맛이 있죠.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가 지는 줄 모르고 놀다가 항상 엄마나 누나가 밥 먹으러 오라고 그렇게 데리러 와야지 <laughs> 게임이 끝이 나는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땅 따먹기 게임에서 땅이 점점 넓어질 때에 그 즐거움이 있듯이 저는 이번 주에 제가 가지고 있는 땅이 넓어지는 즐거움을 경험했습니다. 아니, 목사님 어디에 땅을 구입했나 생각하실 텐데 다름 아니라 제가 지난주에 나눠드렸던 이 감사노트 책 있지요. 이 감사노트를 작성하면서 감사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런 즐거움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동안 저에게 감사는 비유하자면 마치 김치와도 같았습니다. 기쁘고 좋은 일이 있을 때의 감사는 갓 담근 김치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갓 담근 김치는 일단 양념 맛이 뭐 진하게 살아있고 또 아삭한 배추 맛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기쁜 일, 좋은 일은 있는 그대로 기쁘고 좋은 일이니까 그 일 자체로 그냥 저절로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슬프고 안 좋은 일이 있을 때의 감사는 김치로 비유하자면 마치 묵은지와 같습니다. 슬프고 안 좋은 일은 그 일 그대로는 저절로 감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 슬픈 일을 가슴에 안고 낙담도 해보고 하소연도 해보고 실낱 같은 그런 희망을 붙잡았다가 놨다가 혼자 그렇게 하는 거죠.
푹 익혀지는 그런 고난의 시간이 흐를 만큼 흘러서야 맛이 나는 묵은지처럼 그제서야 우리는 슬픈 일, 안 좋은 일을 겪고서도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그동안 저에게 감사는 날 것 그대로의 감사이거나 혹은 내 안에서 고난의 시간이 흐를 만큼 흘러서야 만들어내는 그런 감사이거나 둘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제가 이 책으로 감사 노트를 작성하면서 기쁜 일, 좋은 일, 슬픈 일, 고통스러운 일, 그 영역 외에도 내가 감사할 수 있는 영역은 더 넓고 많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책에는 전부 일곱 개의 영역이 있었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두 개의 영역만, 전반부에 나오는 두 개의 영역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다음번에 시간이 되면 또 다섯 개의 영역도 순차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도 감사의 지경을 한번 넓혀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 첫 번째로 나에 대한 감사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나에 대한 감사하기. 맞아요. 나에 대한 감사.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외적인 조건에서 행복감을 느끼지 않습니까? 그래서 못생긴 사람보다는 잘생긴 사람이 자존감도 높아요. 공부 못하는 학생보다 좀 잘하는 학생, 그래서 선생님의 관심을 받고 칭찬을 받으면 자존감이 높아져요. 가난한 사람보다 좀 더 넉넉한 부자가 자존감이 높을 가능성이 더 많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성도들의 자존감은 이런 외적인 조건에 근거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무엇을 소유했냐, 이 사실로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려 들죠. 이번 주에 저희 나라의 사우디의 왕세자 빈 살만이라는 분이 왔지 않습니까? 뭐 재산이 이천팔백 조랍니다. 그냥 숫자로만 존재하는 줄 알았는데 실제로 재산이 이천팔백 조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와서 대통령도 만나고 우리나라 재벌 이 총수들을 만났는데 재벌 총수들이 칭호를, 그 빈살만에게 칭호를 전하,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전하 이렇게 불렀답니다. 참 그래요. 무엇을 가졌냐?
그것으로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하는 것이 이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러나 이 땅의 성도들의 가치는 좀 다른 방식으로 결정이 됩니다. 세상은 무엇을 소유하였냐로 그 사람의 가치를 증명하려 들지만 우리 성도들은 누구의 소유가 되었느냐로 가치가 결정됩니다. 여러분이 누구 것입니까? 그게 여러분의 가치를 증명한다는 거예요. 내가 누구 거기는 내 거지. 그거는 그 정도의 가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내가 누구 거냐? 분명히 그 소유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 말씀해 보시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여기서 구속이란 구원하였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너를 구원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누구 것이라? 내 것이라. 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사 절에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감사해야 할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이 사실이 우리의 제일 큰 감사의 제목입니다. 내가 강하든 병약하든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받든 다른 사람에게 비난을 받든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부자이든 가난하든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내가 경쟁에서 이겼든 아니면 패배했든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그 이유가 가장 큰 감사의 이유인 것이죠. 우리가 넓혀야 할 이 감사의 지경 두 번째는 가족에 대한 감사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가족에 대한 감사하기. 가족에 대한 감사. 여러분, 현재 여러분 가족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까? 가족이 나에게 잘 대해주고 가족이 나에게 위로가 될 때에 아, 가족이 있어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죠. 그런데 말입니다. 가족이 나에게 잘 대해주고 힘들 때 나에게 위로가 되어서 감사한 것이 아니라 가족이 나에게 부담이 되는 짐이 될 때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참 먹고 살기 힘든 세상입니다. 물가가 얼마나 올랐습니까? 그래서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세상이 다 올랐어. 안 오른 건 우리 애 성적이랑 내 월급밖에 없어. <laughs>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부담스럽죠. 가족이 어떨 때는 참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놀랍게도 가족을 부양해야 하는 그 책임감에서 나오는 그 부담감 때문에 내가 가족에 대한 감사를 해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이후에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땅을 정복하라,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정복하고 다스리다라는 말은 그냥 내 멋대로 그냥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돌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인간이 세상을 다스릴 때에, 즉 돌볼 때에 인간이 인간다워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갈 때에 인간이 인간다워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이 다스려야 할, 인간이 돌보아야 할 세상은 무엇입니까? 그 시작, 그 최소 단위가 바로 가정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태어나서 처음 만나는 세상, 그것은 바로 가정입니다. 비록 어릴 때부터 버려진 고아라 하더라도 그가 성인이 되어서 가정을 이루면 그 가정이 내가 만든 세상의 시작이 되는 것이고 내가 다스릴, 즉 돌보아야 될 세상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스릴, 즉 돌보아야 될 세상의 가장 기본 단위가 바로 가정입니다. 그 가정을 돌볼 때에 우리는 비로소 사람다워지는 것입니다. 내가 돌보아야 할 가족, 내가 부양해야 될 가족이 나를 사람답게 만드니 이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속 썩이는 자녀를 보면서, 속 뒤집는 아내와 남편을 보면서, 때론 이상한 고집을 부리는 노부모님을 보면서 이것저것 뭐 돈 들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부양에 대한 부담감에 빠지지 말고, 아, 오늘도 이런 부담감이 생기네. 그래, 이 부담감, 이것이 나로 하여금 사람답게 만드는구나.
당신이 나로 하여금 생육하고 번성하고 세상을 다스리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감당하게 만드는구나라는 그런 인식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가족을 부양해야 된다는 것이 부담감으로서만이 아니라 돌보아야 할 가족이 있어서 내가 하나님의 창조 명령을 따르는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 가는구나, 이렇게 감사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내는 서신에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일, 모든 상황에 감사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나는 뭐 그래 감사할 게 없어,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범사에 감사한다는 것이 안 좋은 일, 슬픈 일도 감사해야 되는 것이니 감사란 것이 참 힘든 것이구나라는 생각에 머물러 있습니까? 감사의 지경을 한번 넓혀 보십시오. 아직 우리가 보지 못했고 봤어도 깨닫지 못했던 감사의 영역이 많습니다. 뭔가 대단하게 좋거나 뭐, 뭐가 엄청나게 슬프거나 뭐 특별한 일이 아니어도 기억에 남지 않을 그런 사소한 일이라 하더라도 그 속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감사의 지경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땅 따먹기 할 때에 땅 넓어지는 재미가 있듯이 신앙생활 하면서 감사의 지경이 넓어지는 그 재미를 맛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